예레미야서 2장 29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대항하여서 지금 잘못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너희들이 나를 대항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나에게 잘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뭐 맞아도 때려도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때리고 막 하는데도 의미가 없다. 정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그 말씀이 오늘 말씀 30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 자녀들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도무지 그들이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31절에 읽었듯이 광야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캄캄한 땅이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중에서도 그들과 함께 하셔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해 주셨고 매일 만나로 그들을 40년 동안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냐면 광야였다, 캄캄한 땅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빛 가운데 우리를 온전한 길로 그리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원망 불평을 하는 거예요. 광야로 우리를 캄캄한 땅으로 인도하셨던 분이고, 또 32절에 보니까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잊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잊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끊임없이 셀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만 원망불평을 했다는 거죠. 그것을 가리켜서 지금 이렇게 31절부터 32절까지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죠. 원망불평했던, 내가 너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였고 나의 하나님의 옳으심에 대해서 그들이 자꾸 오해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그렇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지 않았다. 광야로 우리를 내몰았고 캄캄한 땅에 우리를 내몰았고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에게 선을 베풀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폐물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해줬던 선하신 일들에 대해서는 다 잊어버리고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너희들이 나를 대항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나에게 잘못하고 있다. 33절부터 또 오늘 35절 말씀 이 두 절을 보면요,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너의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을 얻으려고 해요. 사랑은 서로가 사랑해야 진정한 사랑이잖아요. 일방적으로 그들이 사랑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말이냐면 사랑하는 대상이 원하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자기가 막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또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진정한 사랑을 하지 않고 있었던 모습이에요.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지만, 그 아름답게 겉모양은 꾸몄지만 그 사랑 대상은 그것을 보고 기뻐하지 않는 거죠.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34절에 보니까요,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로 묻었나니 그들이 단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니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거예요. 자신은 옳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옳다고 하니까 그 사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야 돼, 사랑을 얻으려고 하지만 종교적인 행위는 하는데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의 삶을 보니까 너무나 죄가 많은 거예요. 보니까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다 하지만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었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 심판의 이유가 뭐냐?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대항하고 잘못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너희 스스로가 의롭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의로움이 의로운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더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의로움을 인해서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인데, 그 의롭다고 생각하고 나는 사랑한다고 일방적인 사랑을 하는 그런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그들이 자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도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거라고 하면서 잘못된 것인데 그것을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죠. 자꾸만 합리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삶은 악한 삶을 살면서 의롭다 여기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대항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36절에 37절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마땅히 의지해야 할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람을 의지하게 되어서 수치를 당할 것이다, 형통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나를 버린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이나 돈이나 명예나 이런 인기를 의지하는 인생은 하나님을 버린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을 대항하는, 하나님께 잘못하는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여서 하나님을 오해했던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옳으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을 대항하는 잘못된 생각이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닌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래서 종교적인 행위나 또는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모습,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을 대항하고 잘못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일까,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씀일까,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서 나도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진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에게 잘못하여 하나님을 대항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못하고 잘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인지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벗어던짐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원수의 거짓말에 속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나의 연약함과 죄 많음을 인정하여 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